서울 아파트라고 해서 무조건 다 좋은 게 아닙니다. 서울도 서울 나름이다, 이 이야기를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요. 안녕하세요. 땅땅 무슨 땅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얘기를 말씀드릴 건데요. 특히 지방에 계신 분들은 더 집중해서 들으셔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어떤 말을 하려고 하는 거냐면 서울 불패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결국에는 서울에다가 아파트를 사면 집값이 장기적으로 우상향하게 되어 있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꼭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 장기적이라는 게 내가 투자할 수 있는 기간 안에는 들어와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십 년 투자를 한다, 뭐 이런 사람도 있겠지만 투자 기간을 삼 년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흐름을 타고 집값이 움직일 때 서울 집값 또한 오르고 내리고 하면서 우상향을 하는데 흐름을 잘 타는 것이 중요하겠죠. 투자에서는 리스크 관리라고 합니다. 부동산 투자의 리스크 관리는 바로 입지. 첫째도 입지, 둘째도 입지. 좋은 입지에 투자를 하면은 배신을 하지 않습니다. 서울에서 좋은 입지라 하면은 좀 큰 틀에서는 일자리가 많은 강남, 여의도, 광화문권을 빨리 갈 수 있는 곳을 이야기하는데 그거는 큰 틀에서 이야기를 한 거고, 트렌드에 맞는 투자 차원에서는 무조건 이겁니다. 이게 뭐냐고요? 바로 한강이에요. 한강. 한강이랑 가까운 곳이 서울 불패의 범주에 들어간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서울 지리를 잘 모르시는 분도 있을까요? 지도를 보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대한민국 서울 지도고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서초 강남이 한강변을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꼭 한강이 보여야 된다라는 것은 아니에요. 한강이 보이는 서울의 아파트는 최소한 몇십억씩 하고, 최근 반포 원베일리 국평이 육십억에 거래됐다는 소식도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모두 한강이 보이는 곳의 아파트를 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한강이 가지고 있는 가치는 정말 무한한데요. 과거에는 서초 강남만 강남이라고 불렀지만 지금은 강남을 가까이 갈 수 있는 강북도 그 가치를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일단 서초 강남 송파까지 해서 강남 삼 구라고 부릅니다. 이 강남 삼 구에 등기를 칠 수 있으면은 가장 베스트라고 볼 수 있는데, 최종적으로 할 수만 있다면 등기를 쳐야 하는 곳이 서초 강남 송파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강남 사 구는 어디냐? 강남 사 구인데 용산이나 성동구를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강남 사 구인데 강북으로 갈 순 없잖아요. 그래서 강남 사 구로는 우측으로 붙어있는 강동구, 좌측으로 붙어있는 동작구를 강남 사 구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강남 오 구가 되나요? 오 구까지는 잘 모르겠고 강동구가 강남 사 구냐 동작구가 강남 사 구냐를 두고 갑론을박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동작구에다가 일 점 더 주고 싶은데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자, 그리고 이어서 볼 수 있는 게 영등포구입니다. 영등포는 여의도냐 여의도가 아니냐로 나뉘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광화문권, 강남권, 여의도권에서 삼 도심에 들어가는 게 영등포구이기 때문에 한강이 꼭 보이지 않더라도 영등포구에다가 등기를 하면은 좋은 투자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강북쪽으로는 용산구를 볼 수 있어요. 서울에서도 중심에 있는 게 용산구이고요. 이렇게 동그란 모양으로 생겼는데 아래쪽으로 한강이 쫙 붙어 있습니다. 한강이 보이는 곳의 주상복합이나 아파트들이 시세를 리딩하고 가고 있기 때문에 그 구에 속해 있는 아파트들도 차이를 두고 가격이 같이 오른단 말이죠. 내릴 때는 덜 떨어지고 오를 때는 많이 오를 수 있는 게 한강을 끼고 있는 구들입니다. 잠깐 복습하면 서초, 강남, 송파, 강남 삼 구, 동작구, 강동구, 강남 사 구, 여의도를 품은 영등포구, 서울의 중심 용산구, 그리고 세 개 정도 더 볼 건데 한강을 길게 품고 있는 마포구, 천지개벽하고 있는 성동구와 광진구, 목동을 품고 있는 양천구. 양천구는 엄밀히 따지면 한강이 붙어있진 않지만 한강권이고 목동이 있기 때문에 같이 포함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구 호선이 지나가는 강서구가 있습니다. 에이 뭐야, 땅땅 무슨 땅님, 이거 누가 몰라. 그냥 지도 펼쳐놓고 한강변에 붙어있는 서울의 구를 찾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맞긴 맞는데 제가 알려드린 이 순서가 있잖아요. 순서를 한번 잘 보시고 자금력에 따라서 제가 먼저 말씀드린 곳으로 투자를 할 수 있다면 좋고, 그게 아니어도 내 예산에 따라서 투자할 수 있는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일억으로 아파트 투자할 수 있나요? 서울은 안 되겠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일단은 이십 평 전후로 십 평대, 이십 평 초반대 같은 경우에는 찾아볼 수 있는 게 있고, 한강과 가까운 쪽 주거용 오피스텔을 보면은 또 일억으로 투자할 수 있는 것들도 있거든요. 뭐든지 부동산은 입지입니다. 입지. 부동산의 카테고리도 중요해요. 아파트냐, 재개발이냐, 상가냐, 꼬마 빌딩이냐, 토지냐, 어떤 카테고리에 투자를 하느냐도 중요한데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입지입니다. 첫째도 입지, 두 번째도 입지. 입지가 좋다면은 상가 투자도 괜찮고 오피스텔 투자도 괜찮아요. 여기서 경기권까지 조금 더 펼쳐보면은 강서구 위에 있는 덕은지구의 한강변, 그리고 구리시 쪽도 한강을 품고 있기 때문에 관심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많아서 뭐가 뭔지 모르겠다고요? 인서울에서만 제가 랭킹을 매겨볼게요. 제 나름대로 해보는 거니까 이게 꼭 정답은 아닙니다. 강남 일, 서초 이, 송파 삼, 영등포 사. 아, 이거 악플이 많이 달릴래나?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용산 오, 성동 육, 마포 칠, 동작 팔, 양천 구, 강동 십, 광진 십일, 강서 십이. 큰일났다, 큰일났다. 악플 많이 달리겠는데요. 아, 싸우지들 마시고 지극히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이게 꼭 정답이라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어느 정도 흐름은 있죠. 매매가 기준으로 이십억 이상까지 보신다면 서초, 강남, 송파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십억에서 이십억 사이라면은 마포, 용산, 영등포구 괜찮습니다. 그 이하는 따로 설명드리지는 않을게요. 풍수 지리학적으로도 이 한강을 타고 내려오는 물이 이렇게 모이는 곳, 강남 쪽이죠. 그리고 또 모이는 곳, 용산 쪽이고, 그리고 또 모이는 곳, 영등포 쪽, 이런 식으로 한강물이 흘러 내려오면서 흙이 모이는 곳이 또 굉장히 가치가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제가 설명하지 않은 지역에도 분명히 투자 가치가 있는 아파트들이 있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서울 지리를 잘 모르신다면은 제가 오늘 설명드린 것을 좀 집중적으로 보시고 임장을 다니실 때도 어느 정도 참고하셔서 다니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 제목에 서울도 서울 나름입니다 라고 제가 적었는데, 서울 지도를 이렇게 그려보면은 정말로 굉장히 크거든요. 서울이 이렇게 크기 때문에 서울 지리를 잘 모르시는 지방분들은 내가 한번 가본 곳, 친구가 추천해준 곳, 우연히 어디서 보게 된 영상에서 분석한 지역, 거기를 가서 임장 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물론 시간이 되시면 다 둘러보면 좋지만 일단은 한강을 끼고 있는 오늘 설명드린 곳 위주로 해서 보시면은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그리고 저의 다른 영상들도 보시면은 전체적인 흐름, 그리고 투자 타이밍, 입지에 대한 설명 도움도 많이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입지 선정이 끝나셨다면은 그 다음에는 지하철이 가까운 곳, 학교가 가까운 곳, 학원가가 가까운 곳, 마트가 가까운 곳, 공원이 가까운 곳, 대형 병원이 가까운 곳, 이런 식으로 정주 환경, 사람이 살기 좋은 환경이 잘 구성되어 있는지를 판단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주 환경에 대한 이야기도 제가 영상으로 또 전해드릴 테니까 기대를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 그리고 아래에 따봉 버튼 좋아요 있습니다. 많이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땅땅 무슨 땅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